차이나 톡톡!
이슈 톡톡!
네, 안녕하세요. 차이나 이슈 톡톡 엠씨 개그맨 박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휴가 갔다 돌아온 아나운서 엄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휴가 못 간 지성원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휴가 가고 싶은 아나운서 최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원합니다. 어, 우리 최민주 아나운서께서는 불과 얼마 전까지 중국 본토에서 공부를 하셨던 유학파인데 요즘 중국 사람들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은 연락처를 직접 물어보지 않고 큐알코드로 찍는다.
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맞는 얘기?
오, 맞아요. 스캔해도 될까? 스캔해도 될까?
음.
이런 질문으로 번호를 많이 물어봐요.
오, 우리 취따거님께서는 그러면 이제 손편지라든가 뭐 이렇게 비둘기 다리를 통해서 사랑을 고백한다라든가 이렇게 하신 거 하셨나?
너무 옛날로 가시는데요.
어떻게?
니 비에 开玩笑.
니 피해? 니 피해? 나 피해, 피하신다고요?
아니, 농담하지 말라고요.
아, 그럼요. 아, 농담이죠. 예. 진짜 중국에서는 이렇게 큐알코드가 활성화가 돼 있나요?
예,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요. 식당 같은 데 가면 종업원들 가슴에도 요즘은 큐알코드를 볼 수
네.
음,
있습니다.
오.
팁처럼.
그러니까 팁을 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큐알코드를 통해서 팁을 줄 수 있는 거죠. 음.
좀 앞서 나가는 종업원들께서는 여기 이마에 <laughs> 큐알 문신을 딱 새겨가지고 포청천처럼
와.
아, 아예 그냥.
어, 大家好! 好,好, 好!
이렇게.
하라고, 예. 이렇게 하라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다. 농담이었습니다. 예.
확실히 이제 팁 문화를 이렇게 큐알로 만들어 놓으면 서비스도 더 좋아지고 그런 좋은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네.
네. 어, 오늘 지성원 대표님, 대표님을 뵐 때마다 제가 좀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관리를 참 열심히 잘하신다. 너무 멋있으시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오, 멋있으세요.
<laughs> 중국에서도 대표님처럼 좀 관리 열심히 하는 장년층들이 많다고 들었는데요.
예, 저도 건강을 위해서 몸 관리를 어느 정도는 하는데요. 제가 하는 관리는 이분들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밉니다.
그런 분들이 계세요?
예, 그렇습니다. 관련 소식을 핫 이슈 차이나 코너로 준비했습니다. 중국 정두시에는 신화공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에 어르신 헬스맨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르신 헬스맨이라고 하면 나이들이 다 조금 이렇게 있으신 거네요.
그렇죠. 다 이제 저 같은 분들이죠.
예. 야, 뭐, 대단, 아니, 저기 뭐, 본드로 붙여놨나?
아, 예.
저분들을?
우와.
뭐 거의 뭐 올림픽 체조 선수들 버금가죠.
예, 예.
네.
왕년에 진짜 좀 이렇게 한가닥 하셨던 분들 같아요, 다들.
네.
예, 평균 연령이 육십오 세인 길거리 헬스맨들인데요.
와.
네.
우리나라 공원 같은 데 가보면 헬스기구들이 잘 구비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중국도 요즘은 길거리에 헬스기구들이 점점 많아지고 또 휴대폰으로 서로 연락이 가능하니까 다 함께 모여서 운동을 하는 그런 붐이 일고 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오.
야, 정말 나이에 비해서 아주 뭐 몸이 탄탄하십니다, 다들.
네.
그래서 이 어르신 헬스맨들 길거리에서 운동할 때마다 주변 사람들의 많은 박수를 받고 있고요.
음. 어,
특히 고난도 이렇게 동작을 할 때면 아주 우레와 같은 함성이
예.
어, 약간
터지곤 합니다.
이야.
보여주기식으로 할만 나겠는데요?
<laughs>
그럴 때 큐알코드를 바로 가서 팁을 받으면, 예, 운동도 하고 어르신들 용돈도 챙기고.
아, 너무 좋다. 그쵸, 그쵸. 어우.
네, 그 큐알코드를 이
복근.
배에다가.
복근에다가 딱
오,
예.
새기면 되겠네요.
괜찮다.
와, 이거 아이디어 괜찮죠?
와. 거의 서커스인데요, 지금?
괜찮습니다.
예.
<laughs>
어, 저분들 보니까 사실 제가 더 반성을 하게 됩니다. 어, 오늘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꽤 많은 분들이 중국은 약간은 또 낙후된 곳이라고도 생각을 하시고요. 조금은 불편하지 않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인지 약간 중국 여행을 조금은 꺼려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중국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소식이네요.
최근 중국을 또 처음 찾은 외국인 블로거 분들이요, 자신들이 생각했던 거랑은 또 전혀 다르다고 감탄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되면 전철과 같은 교통편도 좋고요, 치안이나 여러 가지 등으로 감탄을 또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또한 우리나라 못지않게 고속철, 그리고 음식 배달, 택배 등이 편리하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중국을 방문한 다음에는 많이들 놀란다고 합니다.
예. 오.
그리고 이런 외국인들은 광저우, 선전 같은 도시에 방문했다가 현대화 수준과 안전함에 엄청 큰 충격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이야. 그런데 혹시나 이 비자 문제 때문에 불편하지는 않을까요?
아닙니다. 이 최근에 또 중국의 비자를 면제하는 국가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 아시나요?
음, 그래요?
음,
네, 최근에는 호주를 일방적 비자 면제 국가에 또 포함을 시켰고요.
네.
앞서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등 열두 개국에 대해서 비자 면제 정책을 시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들의 편의를 대폭 높인 결과 올해 일 분기 무비자로 중국에 입국한 외국인이 전년 동기 대비 이백육십육 점 일 퍼센트나 급증을 해서 현재 백구십팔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오. 이야.
아마 우리나라도 또 곧 있으면 비자 면제 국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예.
이야, 우리 최다거 형님께서 좀 힘 좀 써주십시오. 우리 무비자로 한번 중국 가게.
어?
예.
곧 될 겁니다.
아,
오.
제가 힘만 한번 쓰면.
어떻게 좀, 어, 힘만 쓰면, 예, 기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뭐 이런 상황이면 뭐 외국인 관광객으로 인한 중국의 관광 수입이 정말 또 어마어마하게 늘었겠습니다.
어, 네, 맞죠. 이번에 또 세계여행관광협회와 영국 글로벌 금융 컨설팅 업체에서 최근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서 올해 중국의 관광 수입이 자그마치 육조 칠천구백 위안, 그러니까 약 천이백팔십팔조 이천육백육십칠억 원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우와.
엄청나네, 엄청나네.
이야.
읽기도 어려운
어,
<laughs>
숫자가,
네.
그렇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 관광이라는 것은 이 공장 없이도 외화를 벌 수 있는 컨텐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쵸, 그쵸.
맞죠.
저도 여기서 말입니다. 우리 차이나 이슈 톡톡을 관광 상품화 합시다.
와!
그래서 와서 여기서 구경해서 보고 사인 받고 사진 찍고 중국 사람들한테 외화벌이도 좀 하고
네, 큐알코드도 이렇게 큐알코드 만들어 놓고,
어, 괜찮은데요?
큐알코드 만들어
네.
아, 너무 다 찍어 놓고.
놓고 이마에 다 이렇게 찍어 놓고 어떻습니까?
일단, 일, 일단 오늘 저기 계신 스태프들한테부터 돈을 받는 걸로.
아, 좋습니다.
네.
어, 역시 뭐가 좀 사, 사업적인 좀 궁합이 많네요, 지금.
저희, 저희가
그죠?
맞아
저희
예.
떨어지는데요?
언제부턴가 저희 차이나 이슈 톡톡이 점점 상업적인 프로그램으로 바뀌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에 나아갈 방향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예. 어, 사실 뭐 그건 그렇고 참 제가 저처럼 귀여운 이 푸바오 때문에 정말 푸바오 앓이를 했었어요. 푸바오가 우리나라를 떠나갈 때도 어, 가지마, 가지마.
아우,
내가 예, 닮았죠?
근데 푸바 닮긴 닮았어요, 좀. 예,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예.
어, 귀여워요.
어, 푸바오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저기
가지마.
닮으셨어요.
다크서클만 딱 생기면 될 것
예.
네.
같아요.
그래서 그 말인데 요즘 그 중국에서 푸바오는 잘 살고 있는지, 대나무는 아직 한 손으로 잘 뜯어먹고 있는지,
음.
많이 컸는지.
네.
뭐 판다에 관한 뭐 이런 소식 궁금한 게 좀 많은데 좀 없습니까?
그쵸.
있죠.
네.
이런 박성호 씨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이 있습니다.
네.
이번 코너 포토인 차이나 사진부터 보시죠.
오!
오, 너무 귀엽죠? <laughs>
이야, 잘 저렇게 보면 구분이 안 가요, 사실.
어, 저도요.
그러니까요.
예.
구분이 안 가요, 이쪽도.
<laughs> 그냥 귀여운 판다 두 마리.
<laughs> 네, 중국은 최근 몇 년간 천연림 보호와 야생 동식물 보호 및 자이언트 판다 국가공원 건설 등을 적극 시행했는데요. 그 결과 자이언트 판다의 야생 개체수가 천구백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천백 마리 정도에서 현재 천구백 마리 정도로 아주 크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오, 이 판다 개체수가 증가한 건 좋은데 그렇다면 이 판다를 이 자연으로 돌려보내야 되는 게 좀 진정한 판다를 위한 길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중국 자이언트 판다 보호연구소에서 이천삼 년부터 사육 자이언트 판다 야생훈련 복귀 사업을 펼쳤는데요.
네.
어미 판다와 새끼 판다를 함께 야생에서 훈련시킨 결과 실제로 열한 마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아.
그중 아홉 마리가 현재까지 생존을 할 만큼 커다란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이 판다를 위한 중국인들의 마음, 그 사랑, 진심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예.
중국 최초로는 또 자이언트 판다 대학이 올해 신입생을 또 모집했다고 하니까 이 말 다 했죠.
오. 야,
<laughs> 너 대학이요?
네?
판다 대학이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입학하려면 어떻게 좀 바, 다크서클을 이렇게 땅땅 만들어 놓고 입학을 해야 돼?
약간 그림 살짝만 그리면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자이언트 판다들이 다녀야 될 대학 같은데요?
야. 그러니까요.
그런 건가요?
저도 지금 못 믿겠습니다.
예.
판다들이 다니는 대학인지, 판다를 사육하는 사람이 다니는
이제 판다, 그러니까,
사람이 다니는
대학인지.
예.
데인지.
아니면 같이 다니는
어, 제가,
오, 그렇죠.
대학인지.
어, 그럴 수도
예.
예.
있겠네요.
있겠다.
그럼 한번 소개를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중국 최초의 자이언트 판다 대학이요. 작년 구월에 개설이 됐고요. 올해부터 정식으로 학생 모집에 또 들어갈 계획인데 오십 명 정원으로 자이언트 판다 대학 야생동물 및 자연보호구 관리학과 학부 과정 전공자를 뽑는다고
네. 아,
오.
합니다.
사람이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사람이 가는 곳이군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아마 지금쯤이면 뽑힌 학생들이 또 공부를 하고 있겠네요.
오.
야, 저는 그 판다대학이라고 해가지고 농담이신 줄 알았는데 이 Photo in China 코너를 통해서 사진을 보게 되니까
그러게요.
네.
와, 자이언트 판다 대학. 과연 뭐 세부 전공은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뭐 대나무를 잘 먹이는 방법.
진짜.
<laughs> 좋은 걸 고르는 법?
오.
그렇죠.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오.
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자이언트 판다가 중국에서 되게 희귀하고 그 소중한 동물인 만큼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렇죠. 네. 자, 차이나 이슈 톡톡 벌써 마지막 코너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참 힘들었습니다. <laughs> 왜? 먹는 걸 주제로 다뤘으니까.
전 너무 좋아하는데.
아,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침샘이 너무 나와가지고. 예. 그렇다면 또 먹는 거 주제, 우리 또 엄지연 <laughs> 아나운서가 좋아하는 이런 주제 또 뭐 없을까요?
당연히 준비했죠?
그럴 줄 알고 오늘 먹는 것 중에서도 아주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걸로 준비했습니다.
와, 달콤 상큼. 오, 역시 철다고.
谢谢.
어, 감사합니다.
예, 그 저 혼자 준비한 건 아니고요. 최민주 아나운서와 함께 준비했습니다. 자, 차이나 베스트 파이브. 이번 주 소재는 바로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될 중국 과일 베스트 오.
파이브.
어, 과일요? 제가 과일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우리나라 과일은 값이 좀 비싸서 제가 매번 먹을 때마다 헉! 하고 놀라기도 하는데 중국은 과일 값이 좀 어떤가요?
과일 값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천국이죠.
오, 그래요?
엄청 저렴하죠.
저렴해요?
저렴하고 달고 맛있고 종류도 많고 과일의 천국인 것 같아요.
예.
예, 특히 한국에 있다가 가면
부럽습니다. 네.
네.
저렴한 정도가 조금 본인의 상상 이상 저렴하다? 그런 느낌을
그래요?
그래요?
받을 때가 꽤 있어요.
보통 어느 정도로 저렴한지 몇 배 정도 저렴할까요?
뭐 과일마다 다르긴 한데
예.
아, 네네.
중국 재배되는 과일들은 대부분 한국보다는 삼, 사 배 정도 한국이 비싸지 않을까요?
어,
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사과 하나 값이 엄청 또 비싸다고 뉴스에 나오고 했는데,
예.
네.
야, 뭐 중국에서는 그러면 뭐 그 사과 하나 값으로 엄청 많은 과일을 좀 먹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대신 중국도 과일들을 많이 수입을 합니다.
네.
수입 과일들은 또 엄청 비싸죠.
맞아요.
아,
네.
예.
자, 그럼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될 중국 과일 베스트 오를 소개해드리겠는데요. 그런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과일들이 모두 다 중국이 원산지이고 오로지 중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일이라는 건 아닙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쉽게는 접할 수는 없지만 중국 가면 쉽게 먹을 수 있고요. 그런데 또 너무 맛있는 그런 과일을 소개해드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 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위는 바로 비파입니다.
비파요? 오, 이거 제가 저기 소호강호에서 나오는 그 연주하는 거, 아, 그 악기 비파 아닌가요? 고전악.
맞습니다. 어, 박성호 씨가 비파라는 악기를 잘 알고 계시네요.
오. 어, 저 중국 영화 좋아하니까요.
예, 비파는 원래 동양의 현악기인데요. 인도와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에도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네.
비파 잎이 악기 비파랑 좀 닮아서 이 과일을 비파라고 불렀다는 그런 설이 있을 정도로 둘은 꽤 닮아 있는데요.
네.
네.
어쩌면 과일 비파도 또 악기 비파하고 굉장히 닮았습니다.
아.
음.
물론 악기 비파와 과일 비파의 그 발음은 비파라고 그래서 발음은 같은데
네.
네.
한자는 다른 한자.
아, 그렇군요.
어, 그래요? 어, 그럼 비파라는 과일은 어떤 과일일까요?
이 비파는요, 이천 년 전 중국 문헌에도 또 언급이 되어 있을 정도인데요. 중국 후베이성과 쓰촨성의 남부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이 비파가 또 얼마나 맛있냐면 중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과일 중에 하나라고 할 정도입니다.
네.
비파는 이 달고 신맛이 또 특징인데요. 과일 그대로를 먹어도 맛있지만 이 잼이나 주스 그리고 술 등으로 다양하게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그 잼으로 된 거를 많이 즐겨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비파잎은 감기 치료나 천식 등에 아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네.
게다가 비파나무는 나무 자체로도 아름다워가지고
오.
네.
관상수로도 많이 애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
아이들 데리고 어릴 때 중국에서 살 때 아이들이 이제 기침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할 때 냉장고에서 꺼냈던 그 상비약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상비약 이름에 비파라고 이 비파라는 글이 들어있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예, 예, 예.
오.
아, 그게 바로 진짜 천식과 기침에 좋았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아.
야. 그 이 상비약이 이 비파로 그 생약제제로 이제 만든 어떤 그런 상비약이었나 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오.
제, 그, 제 기억에 어떤 집에나 다 있던 가정
음.
네.
상비약이었던 것 같아요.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할 중국 과일 베스트 오, 사 위는요, 홍마오단입니다.
홍마오단? 오, 저 사진을 보니까 뭐 붉은 털이 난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이 홍마오단이라는 과일은요, 붉은 털과일이라고도 불리우는데요. 한자도 실제 그런 뜻입니다.
신기하게만 생겼다고 마냥 그렇게 소개를 시켜주시면 아, 지금 안 됩니다. 예, 저희는 희한한 과일을 찾는 게 아니라 맛있는 과일을 찾는
아,
맛있는 과일이요.
겁니다. 예.
아, 절대 또 그렇지 않죠. 아무래도 일단은 과즙도 많고요. 그리고 달고 또 신맛도 좀 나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물론 이 홍마오단 같은 경우에는요, 말레이시아가 원산지라고 하는데 그쪽에서는 람부탄이라고도 불립니다. 네, 근데 중국에서 쉽게 맛볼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죠.
어. 맛이 궁금합니다.
진짜.
예.
예, 삼 위는 바이샹구어라는 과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패션 후르츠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들어보셨나요?
오.
저거 저기 저기 고급 호텔 조식에 가면 가끔 나오는 경우.
맞습니다.
예, 저거 비싸거든요, 저거.
맞습니다.
예.
맞아요.
주스로도 많이 만들어 먹곤 하는데 저도 뭐 직접 먹기보다는 주스로 많이 만들어
음.
음.
먹었습니다.
어.
비싸기도 하고 하니까 좀 타가지고 희석해가지고.
네.
예, 예.
아껴서.
<laughs>
그 맛은 아주 새콤달콤하면서 아주 부드럽습니다. 예,
아하.
어.
한마디로 계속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음.
야.
아까 사진을 보니까 좀 씨같이 생긴 게 되게 많던데
네.
예, 저는 사실 저게 씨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의뢰에 들어있는 것, 그러나 식감을 좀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씨는 그럼 또 어떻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주스를 마시면
네.
네.
약간 올챙이알 같은 느낌이 입에 들어오면서,
아하.
음, 네.
근데 씹을 때마다 그 느낌이 아주 굉장히 미묘했어요. 아주 저는,
아.
같이 이렇게 먹는.
아, 저는 그 마시면서 탁탁 씹어 먹던 그, 그걸 좀 즐겼던 것 같은데, 예, 바이샹궈가 바로 그런 과일입니다.
네. 음.
말씀만 들어도 어떤 느낌인지 다, 예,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설명을 워낙 잘하죠?
아, 좋습니다.
<laughs> 그 벌써 이제 침이 고일 정도로 너무 먹고 싶어지네요.
실제 있었으면 도와줬을 텐데. 예. 네. 자, 우리가 뭐 사실 흔히 보지 못했던 과일들이라 그런지 좀 신기해 보이기도 하고 궁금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예. 아, 다음 과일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위는 어떤 과일입니까?
이 위는 바로 판타오라는 과일입니다.
야, 오늘 뭐, 예.
와. 아, 생긴 걸 보니까 좀 복숭아 같기도 한데, 좀 복숭아인데 납작한 복숭아 같아요.
네.
그 판타오라는, 타오가 복숭아라는 뜻이거든요.
네,
아, 타오가.
네.
그러니까 납, 납작한 복숭아, 복숭아라는 뜻이기 때문에
납작한
오호, 그렇,
복숭아과에 속한다고 봐야죠.
네네. 오.
네.
중국 도교 신화에서 등장하는 과일입니다.
네.
삼천 년에 한 번씩 이게 열리는데요. 이걸 먹으면 장생한다는 이야기가 내려올 정도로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우와.
아마
음.
이야.
서유기에서도 이 판타오가 나오죠?
음.
예, 예, 예.
맞아요. 제가 또 손오공이 이걸 훔쳐 먹다가 옥황상제한테 혼났다는 얘기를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
이야.
아, 정말로 예전부터 있었던 과일이었네요. 음. 그럼 이 판타오 어떻게 먹는 건가요?
네.
보통 과일을 먹을 때는 어떻게 먹죠?
칼로 잘라서 씻어서.
칼로 베어서 먹잖아요.
예, 예.
네.
판타오는 조금 아까 보신 것처럼 얇기 때문에 그냥 한 입에 베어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어,
또 이 판타오는요, 보통의 복숭아에 비해서 새콤한 맛은 좀 적고 그 대신 더 달콤하면서도 과즙이 매우 풍부합니다. 그래서 판타오는 생과일로 먹을 때가 가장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야.
<laughs> 실제로 좀 중국에 계셨을 때 자주 먹던 과일이었나요?
예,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자주는 못 먹었고요.
네.
네.
가격대가 좀 있나요?
아니, 저는 사실은
부유하, 부유했기 때문에 비싸도 잘
부유한 주제연.
부유하다기보다
네.
먹었죠.
<laughs> 저렴했나요?
<laughs>
이렇게 제대로 된 복숭아가 더 가성비도 있어 보이고,
아.
음, 양이 좀 많아 보이죠?
아,
예,
<laughs>
음.
전 또 그리고 약간 좀 딱딱한 복숭아 좋아하는데,
아, 딱,
딱복.
예, 중국에 그게 특별히 많고 싸요.
아,
어.
그걸 아주 즐겨 먹었고, 이거는 어쩌다 한 번씩 그냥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별식으로.
예.
<laughs>
그럼 판타오는 딱복입니까? 그 물렁복입니까? 음.
아주 딱딱한 편은 아니고요. 그냥 굉장히
예.
어허, 예.
식감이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야. 자, 죽기 전에 꼭 먹어봐야 될 중국 과일 베스트 오! 도대체 일 위는 어떤 과일인지 궁금합니다.
일 위는 바로 하미과입니다.
바로
아!
하미가, 어, 저는 두리안이라고 소개해 주실 줄 알았는데.
예, 저도 두리안이라고 소개할 뻔했는데요.
네.
두리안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너무 많이 알고 있고, 게다가 두리안은 그 말레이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아.
그래서 중국에서 재배하는 두리안도 물론 있지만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도 수입을 해서 먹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두리안은 다음 기회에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미과는 일단 중국이 원산지입니다.
오.
옛날에 황제께 올리는 진상품이었을 만큼 무엇보다도 맛이 좋아서 일 위로 뽑았습니다. 하미과는 보시는 것처럼 멜론의 일종인데요.
네.
멜론 원래 맛있잖아요.
어우, 맛있죠.
엄청 좋아하죠.
근데 맛있는 멜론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멜론이다.
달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럴 수,
최상급의 멜론 같은 느낌이죠.
예, 아주 상위, 최상위 버전
와.
거의 뭐 멜론바 느낌인가요? 그 정도의 어떤 그 당도가 있나요?
<laughs>
달콤함.
멜론바.
네.
멜론바랑 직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금?
맛있어요.
식감이 뛰어납니다.
아.
예.
하미과가 달콤하고 그리고 또 과즙이 풍부하면서 이 아삭한 또 식감이 특징인데요.
예.
예.
중국에서 정말 인기가 있는 과일입니다. 비타민이랑 식이섬유에 그리고 칼륨까지 몸에 좋은 영양소가 또 풍부하다고 합니다.
네.
아,
일반적으로 멜론 드시면 좀
네.
네.
물컹거리잖아요. 좀
음.
맞습니다. 예.
잘 익은 것들이 특별히 좀 물컹거리거든요.
네네.
네.
근데 하미과는 그 단맛에
예.
음.
식감은 아주 아삭아삭합니다.
음.
와, 와.
와.
참외랑 멜론 좀 섞어놓은 느낌이더라고요, 저는.
아,
그렇죠.
오, 원래 좀 딱딱한 거는 좀 그렇게 달기가 어려운데,
제가, 음, 그쵸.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너무, 너무 궁금합니다. 아, 먹고 싶어!
제가 또 멜론을 정말 너무 좋아하는데요.
네.
하미과 먹고 싶어서 못 참을 것 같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네, 그런데 오늘 다섯 개 과일을 소개해 주셨잖아요. 근데 이 외에도 또 맛있고 신기한 과일들이 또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중국에 가면 꼭 드셔보라고 권해드릴 과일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거든요.
네.
그쵸.
근데 양타오라고 드, 들어보셨어요? 양타오.
양타워요?
처음 들어보는데 저는.
양타오라고 해서 이게 자르면 옆에 모양이 그 별 모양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star fruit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오.
네.
그런 과일도 있고요.
또 그것도 있잖아요. 그 뱀비늘 같은 흑노호.
음.
음,
그리고 부처님 손 같은 불수도 있고요.
네.
음, 음.
예.
네.
중국에서는 또 쉽게 먹을 수 있는 신기한 과일들이 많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 제가 또 꼭 한번 챙겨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기대됩니다.
그리고 뭐 일단 두 분이 직접 중국에서 뭐 드셔보셨던 과일 중에서 좀 가, 좀 제일 생각난다, 예, 좀 기억에 남는다, 이런 과일 있으면 한 가지씩 좀 말씀해 주시죠.
좀.
어, 저는 아무래도 제일 생각이 나는 게 뽀로미라고.
뽀롱?
뽀로미. 이름도
오,
뽀로미.
귀엽지 않아요?
이게 귀여워요.
그 노란 색깔에 살짝 그 파인애플 조각같이 이렇게 생긴 과일인데 이게 식감도 너무 좋고 저는 너무 단 과일 안 좋아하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섬유질도 좀 있고
음. 아.
음.
야.
달큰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한 박스를 제가 사가지고 하루 종일 이걸 또 먹었거든요.
음.
오.
이야.
진짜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오.
근데 저는 어, 아주 흔한 과일인데도 계속 생각나는 중국 과일이 있어요.
뭐죠?
어떤 거예요?
사과인데요. 사과.
예, 예.
네.
사과는 빙고라고 하는데 옌타이 빙고.
네.
옌타이라는 게 우리 산동반도에 있는
여, 네.
연태.
연태를 얘기하는데 연태에서 나는 사과 정말 맛있고요.
음.
중국에서도 옌타이 핑고라 그러면 진짜 알아줍니다.
오.
네.
네.
차이나 이슈 톡톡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너무 아쉽죠? 저는 우리 식구들한테 벌써 정이 들어서요. 매주 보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고 싶습니다. 박성호 씨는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앞으로 이제 이 편성을 매일 편성으로 해가지고 생방으로
너무 좋아요. 네.
생방으로.
해서 관광객들 앉혀놓고 큐알코드 찍고 즉석에서 돈 벌고,
네. 네. <laughs>
즉석에서
네, 그렇게 한번 진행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네, 좋습니다.
이루어진다.
이루어진다.
아, 우리 또 두 분은 어떠셨습니까?
이걸 이제 진행할 때마다 박성호 씨한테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laughs> 튀어나와서 도대체 이 방송의 끝은 어딜까?
아하.
오래 살아야겠다.
네.
그리고 건강해야겠다. 그런 다짐을 하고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제 생각 이 방송의 끝은 천안문 광장에서
네. 음.
생방.
삼십억 중국 인구를 모아놓고
네.
큐알코드 찍고
큐알코드를 찍고 큐알코드.
큐알코드 찍고 한번 할 때마다 천이백이십이 위안씩 버는 겁니다, 저희가.
네.
천이백이십 원.
꿈이 되게 소박하시.
천이백이십 원 이천 원이에요.
아, 이천 원이에요? 야, 나 진짜.
이천 원씩 버시는
벌고 싶다 하셔가지고.
아, 그런 거였어요?
건 좀.
그럼 더 써주세요, 그러면
네.
네.
최민주 아나운서가.
아.
네.
이거 마무리 되겠어요?
네.
아, 저는 이제 매회를 거듭할 때마다 저희 케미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너무
네.
네.
즐겁고, 그리고 이제 그 과일부터 해가지고 제가 모르는 것까지 이제 한국에서 배워가니까 다음에 중국 가면 꼭 한번 이것저것 시도를 더 많이 해봐야겠다는 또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차이나 이슈 톡톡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再见!
짧게.
짜잔!